물에 빠졌으면 어쩔 뻔했어. 어? 부모님도 지금 오시고 계시니까 거기 앉아서 얌전히 반성이나 하고 있어. 알겠지?
근데 저 진짜로 죽으려고 하던 게 아닌데.
웃어?
어?
아, 지금 웃음이 나와?
왜?
왜? 석 달 동안 주말까지 반납하면서 끝낸 프로젝트가 높으신 분 말 한마디에 싹 다 바뀌어서 이 개고생하고 있는데 너 웃음이 나온다고?
근데 난 우리 민우만 보면 웃음이 나거든.
좋겠다. 우리 아들은 또 학원 빼먹고 어디 가서 사고치고 있을까 봐 걱정인데. 아, 이래.
그래. 여보세요? 어, 아들. 어, <laughs> 아빠 회사지. 왜? 어? 왔다고? 어, 금방 나갈게. 어.
민호가 왔어?
어, 나 잠깐 나갔다 올게.
아, 야. 현규. 아, 끝났다. 아우.
그래, 개고생했다.
그런 의미로다가 간만에 우리 생맥 한잔하고 들어갈까?
아, 안 돼, 안 돼.
아, 왜?
아, 일 끝나면 민우랑 놀아주기로 했거든. 그동안 못 놀아줘서.
에이, 의리 없는 자식. 에이.
미안.
그래, 가.
간다.
가라. 가.
이상하네.
어떻게 하시겠어요?
여기가 딱이네. 계약할 거야, 곧.
네, 그럼 연락 주시죠. 어린 놈의 새끼 반말은 따박따박 반말.
Yo, bro! 잘 지냈어?